자, 요즘 말이 많은, 아주 말이 많은 기습 란제라는 게 있죠. 기습으로 꿀빠세요라고 매직이버에 글이 올라왔어요. 출처는 DC인사이드 테일즈위버 갤러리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현재 란제의 위치가 디버프로 1tier라고 인식된다고 생각함. 하지만 사실 0tier라고 하네요. 이유는 기습이라는 스킬이 재발견됐기 때문입니다. 다들 교란이 디버프라고 교란만 사용하고 있을 텐데 사실 기습이라는 숨은 꿀 스킬이 있는데 모르는 사람이 많다고 해요. 기습의 효과는 총 스킬 데미지의 추가 피해량 100%, 그리고 파티원 전체가 1회 적용, 중딜 0.8초. 즉 두 번 때린다는 거죠. 한 번 때리면 두 번 때린 효과가 들어가는데 그게 파티 버프고 100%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테스트를 보면 매니의 기습의 추가 데미지가 494만, 여기 494만 데미지가 뜨죠. 즉 크레이지샷이 12타고 방당 41만이 뜨니까 곱하기 11을 하면 494만 데미지가 떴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심지어 파티 전체 적용되는 스킬이고 거기에 평타에 안 벗겨지고 순전히 스킬에만 적용됨. 이 말은 콤보 캐릭이나 무딜 캐릭이나 다 기습 효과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이게 숫자로만 적혀진 1초랑 0.8초가 그대로 적용되지 않아요. 스킬을 쓰고 나서 그 delay가 있기 때문에 기습만 쓰는 게 좀 더 효율이 좋습니다. 지금 알려진 바로는 기습만 쓰는 게 좀 더 좋고요. 정말 기습이 좋은가 아니면 약장수인가 대해서 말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자, 기습 란지에 공격 스킬 단 하나도 안 쓰고 기습과 업라이징만 사용해서 돌아볼게요, 한번. 자, 기습 가봅시다. 데미지, 제가 때리는 데미지 하나도 안 뜨죠? 기습 쓰면. 지금 파티원 데미지로 잡는 거예요. 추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10타짜리 때리면 한 타수에 40만 든다고 하면 추뎀 400만 곱하기 타수만큼 하시면 돼요. 11타짜리 때리면 440만, 12타짜리 때리면 480만, 이렇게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추가 데미지는. 이보스. 네, 강화랑 적용 다르게 됩니다.
총 데미지의 100%를 추가로 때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스킬 한번 쓰면 두 번 때리는 거예요. 즉 이론상으로 보면 지금 저 빼고 4명이잖아요. 8명이서 때리는 거랑 같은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8인 파티입니다. 8인 파티. 8인 파티에 이제 란지에 업라이징 더해진 거죠. 자, 또 5분 28초 남았죠? 아까랑 별 차이 없죠? 교란으로 다시 가볼게요. 교란. 머큐 기습 란지에 한번 가볼까? 속도 비슷한데? 기습스나 그냥 도나? 비슷한데요? 27초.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머큐룸이랑 카타콤까지 기습으로 돌아봤는데요. 좀 눈에 띄는 장점이랑 단점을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기습 란지의 장점.
기습 란지의 장점 같은 경우는 가성비 원탑, 방어만 챙기면 됩니다. 이거는 월등하게 좋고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제 캐릭터가 1130질인데 한 300질 란지에랑 속도가 비슷해요. 그리고 파티원 스펙이 높을수록 효율 극대화, 이게 최고의 장점이라 볼 수 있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뭐 각성 데미지, 랜덤 옵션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각성 데미지, 랜덤 옵션 데미지, 추가 데미지로 안 붙고, 그리고 본인 스펙이 높을수록 효율이 조금 낮아져요. 효율 감소. 그리고 파티원 스펙에 의존하는 기도 메타라는 거. 파티원 스펙이 낮으면 기습을 때려도 좀 속도가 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만 말하면 정상적인 파티라면 기습 란지에가 안 좋을 수가 없다. 즉 좋다. 좋다입니다. 결론은 1인분 이상 하는 파티일수록 기습 란지에는 좋고요. 이건 무조건 좋은 것 같아요. 기습 란지에. 아, 그리고 여기 단점 하나 추가하면 녹턴이랑 가면 효율이 떨어집니다. 이유는 녹턴 1대1기가 중딜이 짧아서 모든 스킬에 기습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녹턴 같은 경우는 0.1초죠, 중딜이. 그래서 녹턴만 좀 피하면 될 것 같아요. 녹턴만 피하고 파티를 짜시면 기습 란지에는 굉장히 효율 볼 것 같고, 특히 장점에서 이제 무딜 캐릭터 밀라, 무딜 캐릭터 뭐 있죠? 클로에, 티치엘? 티치엘은 잘 모르겠네. 어쨌든 뭐 이런 등등의 무딜 캐릭터랑 효율이 좀 더 좋아요. 물론 평타에 추가 딜이 안 들어가긴 하지만 0.8초라서 기습 중딜이 0.8초라 재사용 시간이 무딜 캐릭터랑 효율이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너프가 좀 필요해 보인다 라고 결론을 내릴게요. 이거 너무 사기예요 지금. 가격 대비 효율이 너무 넘싸야. 기습 란지에를 하면 남 탓이 가능합니다. 이게 가장 큰 거야. 본인이 스펙이 좋건 나쁘건 간에 남 탓 가능해요. 속도 안 나오면 아, 님 스펙 왜 데미지 안 나와요? 저 기습란지인데 이렇게 남 탓 가능해. 왜냐면 기습란지에는 기생충입니다. 기생충. 기생충이야. 다른 사람 스펙에 따라서 속도가 달라지는, 말 그대로 기생충 캐릭터이기 때문에 남 탓이 가능해요. 이게 겁나 큰 것 같아요. 엄청 큰 요소 같습니다. 기습란지에. 본인 스펙이 전혀 상관이 없어요. 기습란지로 돌게 되면. 이게 좀 너무 좀 그렇지.